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울이 드디어 이탈리아 로마로 향하는 이야기가 그려져 있습니다. 예, 근데 바울의 모습을 보면 지금 죄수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범죄자로서 지금 이탈리아로 향하는 그런 모습이 그려져 있는데 어떻게 보면 참 창피하고 어, 좀 부끄러운 일 아닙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범죄자로 체포됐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면 여러분 가족 중에 누구라도 한 명이 그랬다고 하면 좀 창피하고 부끄러운 일 아닙니까? 근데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면 이십칠 장 일 절부터 보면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꼭 바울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가는 그 모습이 상상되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바울에게 주신 하나님의 꿈, 그 사명을 이루어가고 지금 꿈을 향해서 가기 때문에 바울은 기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을 앞으로 넘기면 나옵니다. 우리 한번 봅시다. 이십삼 장 십일 절, 우리가 계속 사도행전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기억하십시오. 이십삼 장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사도 바울이 돌에 맞고 사람들에게 맞아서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 예수님이 딱 나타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너는 이제 로마에서까지 가서 나의 말씀, 나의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고 그 사명과 꿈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지금 죄수의 모습으로 배를 타고 여러 항구를 지나면서 가는데 그 마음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주신 꿈이 있길 바랍니다. 그 꿈을 향해서, 사명을 향해서 한 걸음씩 나아갈 때마다 기쁨이 넘쳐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꿈의 힘, 사명의 힘입니다. 꿈이 있으면 좌절하지 않습니다. 꿈이 있으면 좌절하지 않는다. 사명을 가진 자는 어떠한 상황에도 기뻐할 수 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신 꿈, 그 사명으로 인해 기뻐하는 사람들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 신학교 교수님 중에 그 어린이 사역하는 김흥영 목사님과 손정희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 김흥영 목사님은 한국 어린이 사역에서 교육, 어린이 교육 선교회라는 데를 세우셔서 그 사역을 아주 크게 하시는데, 그분이 나이가 그때 신학교 다닐 때 이제 스무 살, 스물한 살 때 아닙니까? 그때 사십 대 정도 되신 목사님이셨어요. 근데 얼마나 어린이를 사랑하시는지 그냥 어린이만 보면 막 꿈이 생기고 어린이를 위해서 막 그림을 만드시고 손유희를 하시고 막 남자분인데 막 손유희도 얼마나 예쁘게 목소리를 바꿔가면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하시고 막 인형극도 막 이렇게 하셔갖고 저도 막 도전을 받아서 이제 저희 교회에서 막 인형극 막 만들어갖고 인형극 했었는데, 보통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면 목사님들도 어린이 사역하고 싶지 않아, 안 하십니다. 왜? 어린이는 계속 먹이고 주고 사줘야 돼요. 그들이 헌금을 한다고 하자, 네, 십 원, 이십 원, 오십 원, 백 원이에요. 교회도 뭐 어떻게 보면 경제적인 원리로 전혀 말이 안 돼요. 근데 하나님이 주신 꿈이 있으니까 그 나이에도 막 인형극 하시고 손유희 하시고 어린이만 보면 그렇게 사랑하며 기뻐하며 나가는 모습을 봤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분에게 주신 꿈, 사명이 어린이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손영진 그 찬양 가수 있지 않습니까? 이 사모님이신데 팔십 년대 초반은 우리나라에 그 씨씨엠이라는 것 자체가 없었을 때입니다. 그리고 그 팔십 년대 초반에는 이 교회 강단에서 드럼이 있거나 기타를 친다는 것은 아주 부정한 것, 아주 그 딴딴하다 이렇게 표현할 정도. 예, 참 어떻게 보면 성경에 잘 모르는 그런 전통적인 가치관에 의해서 그런 뭐 율법적인 생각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 손영진 사모님이 여자분 아닙니까? 근데 그때 팔십 년대 초반에 기타를 들고 강대상에서 이 찬양을 했던 분입니다. 근데 어느 교회에 갔습니다. 초청을 받아 갔는데 이 기타를 들고 앞에 딱 서니까 장로님이 내쫓으신 거예요. 감히 이 거룩한 강단에서 어떻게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해? 하고 쫓겨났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부르면 또 가서 이 기타를 들고 찬양을 했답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것은 그분에게 주신 꿈 사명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그런 것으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고난과 고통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꿈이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따라합시다. 주님이 주신 꿈은 그것을 할 때 기쁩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꿈이 있습니까? 어떤 것이 하나님이 주신 꿈입니까? 그것은 그 일을 할 때 가슴이 뛰고 즐겁고 행복한 일이 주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꿈입니다. 이십칠 장 일 절을 한번 봅시다. 읽읍시다. 시작. 우리가 배를 타고 이탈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에게 맡기니. 보니까 이 말씀에 우리가 배를 타고 이탈리아로 가기로 작정되매, 결정되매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왜 성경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작정돼 있다, 결정됐다. 이건 바울의 마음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 사명을 향해서 딱 나갑니다. 근데 죄수들도 만나고 율리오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이 율리오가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바울에게 아주 잘해줍니다. 우리가 믿음을 향해서 꿈을 향해서 나가면 많은 믿음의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 옆 사람도 만나게 되는데 한번 우리 옆 사람 보면서 얘기할까요? 당신을 만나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당신은 내 꿈에 도움, 도움을 주는 사람입니다.
여러, 옆, 옆 사람은 잘 이용하십시오. <laughs> 하나님이 옆 사람을 내 꿈을 위해서, 내 사명을 위해서 주신 동역자입니다. 네, 아무튼 당신 나 때문에 있는 거야. <laughs> 여러분, 그러면 꿈을 향해 사명을 향해 나가는 자의 삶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따라합시다. 대가를 치르라. No pain, no gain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네, 고통 없는 것이 없이는 얻는 것이 없다는 겁니다. No cross, no crown. 그러니까 십자가 없이는 영광의 면류관이 없다라고 성경은 얘기해주고 있는데, 꿈을 위해, 비전을 위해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사도 바울도 자기 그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향해 나가기 위해서 어떤 대가를 치러요? 죄수, 네, 범죄자로서 그렇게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기쁘게 예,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 예, 아까 mission을, 미션 선교적 처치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여러분 이것이 우리 교회에게 주신 꿈 아닙니까? 치유와 회복되어 세계를 품자. 따라합시다. 치유와 회복되어 세계를 품자. 저와 여러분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길 바랍니다. 근데 세계 선교를 하려면 희생이 있어요. 우리의 대가를 치러야 돼요. 첫 번째 뭐예요? 우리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생각해보면 내 남편을 위해서, 내 부인을 위해서, 내 학업을 위해서, 내 미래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할 게 많아요. 물질적인 거, 직업, 뭐 비자. 그런데 하나님의 주신 사명과 꿈이 있는 사람은 선교를 위해 기도해요. 저 물론 아프리카 나라를 위해서, 아마존에 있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요. 내 가진 돈의 일부를 보내요. 내가 나도 못 먹는데 내가 먹고 싶은 걸 나눠서 아껴서 선교비로 지출한다. 이런 희생과 대가가 없이는 바로 그 꿈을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런 어, 어, 물질적으로, 시간적으로, 자원적으로 희생하는 대가를 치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십시오. 예, 여러분 시간을 가십시오. 전도사님도 가시고 <laughs> 그 예지 예찬이 저희 딸도 가고, 아멘. 가야 됩니다. 다 아무, 네, 복음을 들고 가야죠. 네, 단기 선교도 가고, 뭐 장기 선교도 가고, 또 여러분 돈 벌어서 선교비로 희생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꿈을 위해서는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어떤 희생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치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네. 저도 아프리카 살 때 저희 집에 전기도 없고 물, 물도 왜 끌어오고, 집에는 뭐 독충들이 오죠. 왜? 바깥에는 물이 없는데 저희 집에는 이제 물을 끌어왔으니까 물이 있으니까 저희 집으로 뱀도 들어오고, 화장실에 뱀이 뭐 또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그런 뱀들이 다 독, 독사죠. 백 퍼센트 물리면 죽는 거. 터툴리안이라는 그런 뭡니까 그 이 검은 거미, 아주 그 주먹만한 거미들도 막 집에 들어오고, 그런 해충과 독충이 있어도 그것이 얼마나 즐거웠던지. 어, 나 이것도 봤네. <laughs> 뱀도 우리 화장실에 들어와 막 그러고, 어, 벌레 모여서 온몸에 막 피가 나고 목에 뜯겨도, 야, 얼마나 낭만적이야. 사명이 있고 꿈이 있으니까 그것이 하나도, 예, 슬픔이 아니고 고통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갑시다. 사명이 있는 자는 고통도 즐겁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 꿈을 향해 가는 사람, 사명을 향해 가는 사람은 두 번째 어떤 일이 있냐면 즐거이 헌신한다. 사사기 오 장 이 절을 보니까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이거는 드보라와 바락이 이스라엘 나라를 위해서 전쟁하러 나가서 승리하고 나서 부른 찬양이에요. 즐겁게 헌신하는 너희들과 함께 하니 감사합니다. 감사하다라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시편 백십 편 삼 절에 보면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즐겁게 헌신하는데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온다고 했어요. 저와 여러분은 다 청년이십니다. 네, 우리 모세 오늘 아침에 우리 주일학교 예배하는데 전도사님이 그 아브라함 이야기를 하면서 아브라함이 몇 세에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죠? 근데 막 했는데 칠십오 세에 하나님 부르셨어요. 우리는 모세보다, 이제 아브라함보다 다 나이가 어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 청년이십니다. 네. 그래서 청년이 즐겁게 헌신할 때 이 성경 표현에 뭐냐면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 거다. 우리는 헌신할 때 즐겁게 헌신해야 될 줄 믿습니다. 찬양팀 할 때 기타를 쳐도 드럼을 쳐도 즐겁게 하는, 내가 내 시간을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다니 얼마나 기뻐하면서 즐거운 헌신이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교사를 하면서도 교회 뭐 휴지를 하나 주스르면서 즐겁게 헌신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그 꿈을 이루어 가시는 줄 믿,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꿈을 향해 사명을 향해 나가는 자들에게 어떤 일이 있냐면 따라합시다. 주님이 이끄신다. 여러분 윈드, 윈드서핑 해보셨습니까? 네. 안타깝게도 저는 못 해봤습니다. 근데 파도가 막 쳐오지 않습니까? 윈드서핑을 잘 하시는 사람들은 어떠냐면 그 파도를 탄다고 합니다. 오는 파도를 그대로 맡기고 타는 사람은 윈드서핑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어, 막 거슬러 올라가면 다 넘어지고 뒤집어지고 물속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똑같이 우리는 성령의 파도를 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파도에 우리의 몸을 맡기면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신 선교에 대한 꿈이 있는데 그 꿈을 어떻게 이룹니까? 내가 이룰 수 있습니까? 내가 어떤 방법과 프로그램이 됩니까? 아닙니다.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그대로 우리가 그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며 나가면 그 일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십칠 장 삼 절도 보니까 읽어볼게요. 이튿날 시돈에 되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무엇입니까? 죄수 입장인데 율리오라는 사람은 성령님께서 마음을 여셔서 바울이 친구들을 만나게 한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어떡합니까? 또 길리기아 밤빌리아 무시, 무라시, 리도, 그리고 미항해까지, 팔 절에 보면 미항해까지 하나님 배들을 쭉쭉쭉쭉 연결해서 가게 하신다. 결국 나중에 우리 다음 주에 나중에 유라굴라는 풍랑을 만나는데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끄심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같이 합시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이 말씀 제가 선교사로 나갈 때 주셨던 말씀이기도 한데, 여러분, 우리 안에 이 말씀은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래요. 근데 그분께서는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에게 꿈과 소원을 주신대요. 너에게 비전을 주신대요. 그래서 그것을 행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어떤 비전과 꿈과 소망을 주셨습니까? 그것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그대로 놔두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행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물적 자원, 인적 자원, 영적인 자원을 부어주시겠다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보기에는 이게 뭐 작아 보이고 옆 사람이 별 볼일 없어 같아 보여도 사명을 향해서 꿈을 향해 나가면 이 옆 사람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크게 쓰임받을지 아십니까? 예, 옆 사람 보고 말해주십시오. 당신이 하나님 앞에 위대하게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그때 나를 잊지 마십시오. <laughs> 여러분, 옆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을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는 이 소망을 향해 꿈을 향해 나가는, 비전을 향해 나가는, 사명을 향해 나가는 자들에게 주시는 축복이 있는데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동역자를 주신다. 이거는 뭐냐면 같은 꿈을 꾸는 자를 주신다는 거예요. 이십칠 장 일 절에 보면 우리가 배를 타고 라고 하는데 이 말은 뭐냐면 이 년 동안 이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같이 배를 타고 간다는 건 이 우리는 누구냐면 사도행전을 기록했던 누가를 얘기합니다. 누가가 같이 사도 바울과 동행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나옵니다. 이십칠 장 이 절을 보니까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들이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새 마게도니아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 누가만 함께한 게 아니라 아리스다고도 같이 이 선교에 동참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주신 그 꿈과 사명을 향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의 동역자들을 주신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동역자입니다. 세계 선교를 위해서 세계를 품은 교회라는 그 한 배에 우리 같이를 타고 하나님의 일을 그 꿈을 갖고 같이 나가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동역해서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같은 꿈을 꾸는 자들을 분명하게 주십니다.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같은 꿈을 꾸는 자들인 걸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치유와 회복이 먼저 일어나야 됩니다. 보니까 우리 교회 오신 분들이 만만한 분들이 없어요. 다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고 고통이 많았던 사람들. 왜 그럴까요? 하나님 그를 치유하셔서 또 그런 사람들을 치유하여 나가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주님 안에서 이 상처가 바로 여러분 큰 무기가 됩니다. 내 아픔이, 내 고통이 주님 안에서 치유가 되면 또 다른 다른 사람들의 나에게 복음을 전할 때 강력한 무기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동역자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과 다른 꿈을 꾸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은 잘 살고 행복하기 위해서 돈을 법니다. 그러나 우리는 선교를 하기 위해서 돈을 법니다. 세상은 자기가 성공하기 위해서 공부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공부하고 그런 걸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교하기 위해서 꿈을 꾸는 사람이고 사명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따라합니다. 치유회복되어 세계를 품자. 제 우리 교회가 지금 강희 선교사님, 과테말라의 강희 선교사님 가정, 그리고 저희 케냐의 정재호 선교사님 가정을 지금 후원하고 있습니다. 물론 많은 돈이 아니지만 우리 여러분 뭐 여러분 열심히 헌금해서 그 돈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돈을 갖고 선교사님들이 선교사역에 감당하고 있습니다. 또 가난한 자들에게 먹을 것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같이 동참하는 여러분이 저는 자랑스럽습니다. 내년에는 우리 또 우리 노회 개척하는 그 개척교회를 도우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향해 나아갈 때 이것이 가장 깊은 교회 아닙니까? 교회가 건물이 커지고 그리고 뭐 좋은 악기들을 갖는 거 이것도 좋은 거지만 아까 안으로가 아니라 선교적 교회는 바깥을 향해 나아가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두 가지의 영상을 볼 것인데 여러분 우리 선교에 대한 영상 두 가지를 볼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어, 세상에서 이 칠십억 인구 중에 칠십 인구, 칠십억 인구 중에 하루에 세 끼를 먹고 그리고 대중교통을 이용해서라도 움직일 수 있으면 전 세계 인구의 상위 십오 퍼센트 안에 든다는 겁니다. 여러분 상위 십오 퍼센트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 그러면 팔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은 하루 세 끼를 못 먹고 그리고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움직일 수 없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가난하다 그래도 전 세계 상위 십오 퍼센트에 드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왜 하나님이 그렇게 살게 하셨을까요? 왜 우리는 부유하고 왜 아프리카나 아마존이나 <coughs> 그 아시아에 있는 가난한 자들은 못 먹고 힘들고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에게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그들에 대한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re is a candle.